자, 오늘은 또다시 윤터TV인데요. 오늘 할 게임은 제가 옛날에 영상 올렸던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이 게임을 제가 아마 몇 개월 전에 올리고 안 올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동안 많이 성장도 돼 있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일단 여기 있는 건 하나도 못 얻었던 것 같고요. 자, 지금 제 캐릭터를 보면은 여기 46 플러스 56 이렇게 돼 있고요. 저번보다 <laughs> 많이 성장돼 있죠. 자, 레전더리도 하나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제일 안 좋은 걸 뽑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레전더리가 있으니까 <laughs> 자랑용이죠. 그리고 뭐 울슈레도 저번에 비해 많이 생긴 편입니다. 다시 나는 못하고요, 아직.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덱은 뭐냐? 자, 요렇게 돼 이건 아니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걸로 한 판 뛸 건데 어느 거를 해야 되냐. 많은 분들이 살짝 힘들어 하시는 미래펜 3장 가보겠습니다. 미래펜 3장 달을 갈 건데 또 새로운 덱을 짜야 되거든요. 얘는 다 빼고 다 뺍니다. 일단은 저는 고수는 아니고 <laughs> 중수기 때문에 일단 4고기를 씁니다. 고기 방패 4개면 충분하고요. 많은 분들이 살짝 폭군모트 힘들어 하시긴 하는데 팁을 드리자면 일단 에일리언 검색합니다. 붉은 다리 넣어주고요. 필요 없고 생각보다 여러분 초신이 안 좋아요. <laughs> 3단 진화에도 안 좋다고 해서 그냥 안 넣었고요. 데빌사이 객 필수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야 될까? 표류기 얘도 뭐 좋죠. 있으면 좋아요. 예, 아수라가 검은적과 에일리언에게만 공격할 수 있으니까 넣어주고요. 얘 필수입니다. 글레이지. 그냥 제가 아마 가시란 시시가미가 더 좋을 것 같아서 사이킥을 뺍시다. 이렇게 덱을 짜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의 영상 길이는 2분, 뭐 충분한 분량이죠. 자, 달에서 못 다는 분들은 도령이나 스냥이퍼 쓰는 거 좋고요. 스냥이퍼, 도령 쓰는 게 좋은데 저는 뭐 그냥 갈게요. <laughs> 달. 와, 몇 번만이야. <laughs> 제가 알기로 달 부활하는 데만 통조림 500개 써서 깼거든요.
그때 포크모트를 복수하고자 다시 왔습니다. 붉은 다리 하나랑 고기방패 둘 뽑아주고요. 불끈이 가고 있습니다. 불끈이 한번 엇! 하고 날려주면은 안 죽네? <laughs> 레벨이 낮은가? 한 번 더. 죽었죠? 근데 불끈이도 죽을 예정입니다. <laughs> 안돼! 불끈아, 살아야 돼. 일단 표류기 하나 뽑아주고요. 얘 푸들이 은근 많이 줘요, 돈을. 그래서 얘를 빨리 잡아주는 게 초반의 핵심입니다. 뭐 공격력 올라가는데 뭐 크게 안 올라가서 그냥 고기방패로 버티면 돼요. 고기방패로 버티고 한 마리를 잡으면 바로 아수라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수라나? 돈이, 잘못 눌렀다. 아수라를 뽑아주고요. 솔직히 이 둘로도 깰 수는 있어요. 레벨이 높은 편이라서. 자, 한번 쏘세요. 자, 피카볼트 한번 쐈고요. 아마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쐈을 때 나올 겁니다. 와, 나왔다. 강무랑 달리 얘는 공격 쿨 타임이 없죠. 그래서 좀 사기캔데 그대로 우리 편으로 넘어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자, 뭐 피카볼트, 뭐 기가볼트죠. 기가볼트 한 방에 뭐 <laughs> 뼈도 못 추리고 있죠. 지금 너무 약합니다. 네, 살살 녹죠. 아수라 한 대! 오케이. 헛방 나간 것 같고요. 일단 뭐 <laughs> 아수라 또다시 헛! 펑! 자, 한번 때렸고요. 지금 제대로 먹었어요. 자, 또다시 한 대 팍! 죽을 때 됐는데 이제 한 번 더 멈춰주고요. 지금 무한정지죠? 아수라 한 대 때리고 클레이지 한 대 때리고 기가볼트 한 번 더 멈춰줍니다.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어요, 판이. 너무 약해. 와! 이제 슬슬 죽겠죠? 따사 하고 한 번 더 퍽! 죽어! 언제까지? <laughs> 그냥 죽어, 제발. 어차피 끝났어. 나. 언제까지 죽어? 아니, 언제까지 죽어래. 언제 죽어? 제발. 나. 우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너무 약해요, 얘가. <laughs> 자, 바로 성부해주고요. 와. 근데 스코어 점수는 최고 기록이 아니에요. 자, 한 판만 더 해볼까요? 5분이니까. 한 판으로는 레전드 스토리.
제가 오늘 붉은 다리, 대광란의 붉은 다리를 잡았거든요. 얘요. 대광란의 징글 고양이 얘를 잡았는데 얘는 너무 어렵고요. 대광란의 징글로 가겠습니다. 이거 편법을 쓸까요? 그냥 편법을 씁시다. 자, 제가 말하는 편법은 뭐냐. 살짝 원래랑 변질되어 있긴 한데 강무랑 퍼펙트면 끝나는 걸로 알거든요. 이거 뭐 굳이 냥콤보 안 써도 돼요. 광란은 대광란만큼 안 써서 강무 30렙 정도만 찍으면 이거 두 개로 컷이 가능하다. 자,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몇몇. 자, 어떻게 잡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레벨 2까지 만들어줍니다. 자, 레벨 2면 뭐 충분해요. 자, 다람쥐가 오죠. 여기서 몇몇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데 여기서 바로 퍼펙트를 뽑아버리시는 분이 있어요. 자, 그렇게 만들고 타이밍을 좀 맞춰야 됩니다. 자, 다람쥐 두 개, 아니 두 개, 응? <laughs> 두 마리 정도 오면은 퍼펙트를 뽑아줍니다. 탁! 자, 그러면 4,500원이 채워지죠? 이때 강무를 뽑아요. 호잇, 호잇! 한 방 더, 호잇, 호잇! 자, 퍼펙트가 얘를 잡아주고요. 호잇, 호잇! 아, 헛방 났다. 안 돼! 살짝 꼬였는데 괜찮아요. 징글이 너무 약해요. 또 실수했는데 괜찮아요. 징글이 약합니다. 네. 징글이는 약해요. 자, 이렇게 호잇, 호잇. 자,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 이기는데, 죽는 거 아니야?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여기서 대포 발사해주고요. 호잇, 호잇. 해주고 한 방 더. 자, 하면은 이제 성을 부시면 끝이에요. 아, 근데 또 나오네. 이 정도는 뭐 괜찮죠? 죽으면 안 돼. 강무야, 강무야, 힘내. 오케이. 강무는 안 죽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에 안 죽어요. 강무는 불끈이한테만 죽지 얘네한테 안 죽습니다. 아, 핸드폰을 떨어뜨렸다. <laughs> 강무 죽었는데? 잠깐만. 판이 살짝 꼬여버렸는데 퍼펙트가 충분히 많이 쌓여서 괜찮아요. 많이 쌓여서 괜찮습니다. 괜찮나요? 괜찮나? 퍼펙트야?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는 그림은 이게 아닌데? 강무로 깔끔하게 죽는 게 내 미션인데? 강무로 깔끔하게 죽여야 되는데? 아닌데? 세 마리 쌓였고, 한 마리 죽었고, 곧 있으면 강무 쿨 타임 되니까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일단 뭐 됐네요. 퍼펙트로도 뭐 잡히네. <laughs> 자, 바로 넉백 시켜주고. 아니, 또 강무 허당이야. <laughs> 자, 호잇 호잇. 저 같은 실수를 하셔도 깰 수 있습니다. 어? 아, 네. <laughs> 와, 아무 일도 없었다. 네, 저 같은 실수를 하셔도 깰 수가 있습니다. 호잇 호잇. 자, 모든 승리. 이렇게 해서 징글을 어? 고양이 드링크 스테이지 광란의 징글 고양이 강림이 해방. 고양이 드링크를 사용하여 언제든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지? 여기가 무슨 소리지? 광란의 징글 고양이, 이게 뭔 소리죠? 이미 해방됐었는데? 이건 오류라고 생각하고 넘어갑시다. <laughs> 자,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자, 윤터TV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